프로님, 제가 이제 아이디어 뱅크 마냥 주제를 막 쳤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서 프로님 옛날에 올리신 영상을 봤는데 이 년 전에 왼팔을 피지 말라 그러셨어요.
네?
이 년 전 영상에 왼팔을 피지 말라 그랬어요. 근데 저희가 여태까지 찍은 모든 영상을 보면 프로님 스윙에는 왼팔이 쫙 펴져 있어요.
슬로우 모션으로 봤어요? 나 오십견이 삼십 대 초반에 와가지고 지금 왼팔이 이게 길이가 달라요.
어, 그러네.
왼팔 다 못 펴요.
한 번만 더 해주세요.
만세! 대한독립 만세! 저 왼팔 다 안 펴요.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.
그래요?
응. 아, 근데 이게 사람들이 그 내 유튜브에서 욕 다는 사람들이 당신 같은 사람들이었구만.
맞아요.
말을 제대로 이해를 해야지, 이 사람아. 아이고. 자, 왼팔이 펴지면 좋아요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왼팔을 피려고 하다가 바들바들 떨다가 이게 오면은 힘을 쓸 수 있겠냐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유연성이 허락하면은 왼팔을 다 피고 치는 게 당연히 좋죠. 왼팔이 아크를 원을 이쁘게 그려줄 테니까. 근데 보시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진짜로 골프를 잘 치시는 어르신들을 보면 왼팔이 안 펴져요. 진 예, 진짜 칠십 대로 치시는 분들, 그게 왜 그래요?
할아버지들 보면 이렇게 굽어져서 치더라고요.
나이를 먹으면서 몸이 노화가 되고 이제 몸이 둔해지기 때문에 그래요. 그 유연성이 없어지니까. 그러면 어드레스를 잡아준 상태에서 어르신들은 뭐 lagging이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자연스럽게 들었다가 툭 이렇게 내려놓는 스윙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내가 유연성이 안 되면 그냥 편하게 최대한 스윙을 편하게 해준 상태에서 위에서 높이에서 툭 떨어지는 요런 연습을 해주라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인 거예요.
그럼 원이 깨지지 않아요?
아니요. 내가 타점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거 하고, 그럼 내 몸의 밸런스가 다 깨지잖아요. 그러면 그냥 팔을 그냥 가슴 앞에 손 툭, 훨씬 잘 날아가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상태에서 치는 건 프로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왼팔을 핀 상태에서도 이렇게 당기는 이런 느낌으로 힘을 쓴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느낌을 아마추어 분들이 따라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? 절대 어려워요. 그러면 제가 뭐 요새 이것도 댓글 많이 달렸는데 요새 스윙이 바디 스윙이 맞아요, 대세가. 그래서 여기서 힌지 유지해가지고 힙 힌지까지 해서 이렇게 가는 스윙이 맞아요. 근데 제가 그걸 모르겠냐고요. 아마추어 분들은 이 스윙을 따라하기가 어려우니까 팔로 치어도 충분히 볼을 잘 칠 수 있다. 왜 굳이 어렵게 가려고 하느냐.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. 내가 가슴 앞에서 손, 그 상태에서 툭, 공 잘 날아가죠. 공 뒷다 잘 맞죠. 그러면 내가 골프채의 무게를 느끼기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온몸에 힘이 들어가서 치는 것보다 그냥 여기서 가볍게 툭, 이런 느낌으로 볼을 쳐줘도 공은 잘 날아간다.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공은 생각보다 되게 잘 날아가요. 그래서 내가 굳이 왼팔을 펴고 뭐 몸에 힙 힌지, 손목에 힌지 이런 거 안 써도 그냥 가볍게 왼팔 접었다가 후 이렇게 쳐도 공은 엄청 잘 날아가거든요. 그러니까 공의 헤드의 무게를 갖다 놓기만 해도 공은 잘 날아가기 때문에 이게 왼팔 피세요 이런 영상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왼팔을 굳이 피지 않아도 된다가 제 이 년 전 영상의 핵심 포인트예요.
그거의 전제 조건이라면?
당신처럼 몸이 두꺼운 사람들 억지로 왼팔 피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? 왼팔 피면서 위로 올리잖아요. 그냥 그냥 가볍게 이렇게 가볍게 힘 빼고 툭.
저 상처받았어요.
굳이 왼팔 하나, 툭. 어이, 잘 날아간다. 응? hobbitgolf 박형준 프로였습니다.